이마거상에는 몇 가지가 있느냐 하면은 내시경으로 해서 부분적으로 조금만 절개해서 여기 내시경 엔도타인 같은 걸로 걸어서 잡아당겨주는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이 있고요. 옛날 방법이지만 지금도 많이 하죠. 두피 내로 머릿속으로 해서 절개를 이렇게 관상절개로, 관상이란 게 띠란 뜻이에요. 왕관 이런 뜻이잖아요. 그 관상절개식으로 해서 절개해서 박리하고 두피를 잘라내는 거죠. 이마가 넓어지는 효과가 있죠. 잡아당겨서 올라가면 이마의 주름이 펴지고 굉장히 견인력이 좋긴 하지만은 이마가 좀 넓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서 이마 넓은 사람한테는 좀 적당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이마 속에 이물질이 있다든지 이런 거 찾아서 제거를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는 이 방법을 써야 됩니다. 모발선 절개 방법도 관상절개 방법하고 똑같아요. 이게 띠 모양으로 잘라내는 건 마찬가지인데 어디를 잘라내는 거냐면 모발선을 띠 모양으로 절개를 해서 그 밑에 있는 이마 피부를 잘라내는 거니까 이마가 줄어들겠죠. 옛날에 대머리 교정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이마가 넓은 경우에 이마를 줄이면서 이마 거상을 한다고 해서 이마 축소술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대략 있어요.